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좌 스튜디오의 홍조경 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블로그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블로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블로그는 왜 만들어야 되냐? 네이버에 허경영 총재님 관련된 어떤 정보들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허경영 뭐 세금 납부. 자, 그러면은 관련된 자료들이 뜹니다. 위에는 뉴스 기사 나 뭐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들이 가장 먼저 뜨고, 그 다음 뜨는 게 이런 블로그에 올린 글들이 그 다음으로 노출도, 노출이 됩니다. 본좌 이슈 뭐 관련 영상도 올라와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분 보시면 신인 허경영 총재 팬이다, 이런 블로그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 허경영 세금 납부까지 검색을 했더니 그래도 이렇게 상단에 올라올 수 있는 글로 노출이 되어 있죠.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유튜브 영상 링크를 가지고 올리셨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네, 유튜브 링크 복사하고 뭐 영상에 제목 넣고 요 정도 하셨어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만 게시글을 작성해서 올렸는데 이게 이제 네이버에 검색했을 시 가장 상위에 노출이 됩니다. 그만큼 이 블로그에 어떤 글들을 올려놓느냐가 검색을 했을 때 노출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블로그에도 관련된 해당 검색어와 관련된 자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제 허경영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검색어를 검색했을 때, 어, 더 보다 더 빠르고 쉽게 정확한 정보를 아, 얻을 수, 얻을 수가 있겠죠. 허경영 부동산 정책 뭐 이런 거 적어보니까 또 이런데, 어, 블로그의 글들이 바-, 또 가장 위에 올라옵니다. 보수와 진보 그리고 삼해지대 허경영의 부동산 정책. 네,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블로그의 글들이 굉장히 많이 올-, 올라옵니다. 검색했을 시에. 그렇기 때문에 이 블로그에도 우리가 그 필요한 자료나 정보들을 요목조목 잘 정리해서 올려놓으면 일반인들이 허경영에 대해 알기 굉장히 쉽고 오해를 풀기 굉장히 좋은 수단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네이버나 다음에 올릴 수, 게시하는 블로그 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를 이제 운영을 한다면은 일반인들에게 검색 시 노출이, 노출도가 높다. 음, 예를 들어서 자, 북행열차를 한번 검색해봤습니다. 국가혁명당의 당가죠. 근데 제가 이걸 이미지로 가보잖아요. 이미지로 가보면 생각보다 우리 북행열차에 관련된 이미지가 많이 없어요. 지금 좀 부족한 부분이 이 블로그에 올리는 글도 부족한데 거기에 관련된 이미지도 많이 없는 실정입니다. 중랑교 뭐 이런 거 검색해보면 해당되는 이미지가 세-, 없습니다. 거의 전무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블로그를 작성해서 게-, 블로그에 많은 게시글을 올리는과 동시에 이미지를 많이 올리시는 게 이 노출도를 높이는 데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블로그를 마-, 만들어서 블로그를 잘 운영을 하시면 홍보도 홍보지만 그와 더불어서 수익을 또 창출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 보통, 어, 적게는 한 달에 몇만 원부터 많게는 한 달에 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까지 많은 사람들이 내 블로그를 찾게 되면은 거기에 관련돼서 내가 광고를 걸 수가 있고, 그 광고를 올린 대가로 그 광고주에게 그만큼의 대가를 제가 지불을 받-, 받을, 지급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블로그 하나를 잘 운영한다는 것이 굉장히 보기보다도 강력한 수단이 될 수가 있고 생각보다 굉장한 돈벌이가 된다는 점. 또 우리는 허경영 총재님께서 앞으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의 정책을 조명하고 그가 살아왔던 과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것을 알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어, 이 온라인 커뮤니티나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허경영과 관련된 올바른 정보들을 알기 쉽게 요목조목 정리해서 미리미리 올려둔다면은 추후에 많은 사람들이 그 관련된 정보를 검색했을 때 내가 올린 글들이 그 사람들에게 전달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홍보도 홍보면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면서 복을 쌓, 쌓음과 동시에 거기에 해당하는 수익을 또 제가 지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거의 일석삼조라고 생각이 되고, 이 최, 어, 최소한 이런 블로그를 운영할 줄 아시는 분들께서는 하나씩은 다 운영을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각 지역구에 계신 분들, 각 지역구에서 SNS 팀장님들이 계시다면, 어, 그 지역구에 적어도 하나 정도는 이런 블로그를 운영을 해서 허경영 총재님에 대한 공약, 뭐 공약을 조명한다거나 언론에 긍정적으로 보도가 된 자료들을 내 게-, 블로그 게시글에 다시 올린다거나, 아니면 뭐 해당 지역구에서 어떤 했던 홍보 활동이라던가 뭐 정치 시사에 관련된 뭐 내 이야기를 하면서 허경영 총재님에 대한, 어, 어떤 홍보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각 지역구에 계신 분들도 이렇게 블로그를 하나씩 운영을 하신다면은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해당 이미지를 많이 올려야 돼요. 그나마 네이버는 지금 허경영에 관련된 글들이 꽤나 있는 편인데 다음은, 다음은 많이 없습니다. 더 자료가 더 많이 없어요.
다음에서 뭘 검색해 볼까요? 허경영 서울시장 재산세. 블로그가 뜨기는 뜨는데 일단 다음에서 만들어진 블로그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블로그를 적으셨어요. 어떤 분께서는 허경영 서울시장 후보의 공약 총정리해보자. 정말 와소리가 나오더라. 허경영 정책을 막상 보니까
네, 올라가요.
어, 이 사람이 서울시장에 나왔는데 공약은 다음과 같다. 자, 이런 식으로 정책 관련된 자료들을 잘 정리해서 올리셨어요. 요, 요런 것이 이제 검색을 했을 때는 이렇게 상단에 노출이 됩니다. 아직은 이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이런 블로그 운영 잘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블로그를 운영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소식통이 되는 거죠. 블로그를 이용해 소식통이 될 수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출마, 출마 소식이라던가 언론에서 허경영, 허경영에 대한 보도를 했다, 뭐 이런 사실들을 올려도 좋고, 뭐 허경영의 오해에 대해서 정정, 정정 자료를 올릴 수도 있고요. 뭐 현 정치에 대한 비판을 하면서 허경 등장의 필요성 뭐 등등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한 주제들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방향으로 만드시면서 허경 총재님에 대해 홍, 홍보를 할 수 있는, 어, 손쉬운 방법, 어, 오늘 블로그를 운영하는 방법, 어, 같이 한번 저도 블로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조. 자, 여기 네이버에 보시면 블로그라고 나올 겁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은 컴퓨터로 하고 있는 것이죠. 어, 핸드폰으로도 물론 블로그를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일단 네이버 아이디를 가입하셔서 만드시면 블로그 마-, 개설은 굉장히 쉽습니다. 블로그 들어가 보면 내 블로그라고 나오네요. 자, 블로그 만들기를, 내 블로그를 검색했더니 이렇게 블로그 쉽게 만들기라는 창이 나옵니다. 시작하기 눌러보고, 요즘은 굉장히 이게 잘 돼 있어서, 어, 내 블로그가 어떤 테마로 될 건지, 어떤 배경이나 어떤 구도로 나올 건지를 미리 선택할 수가 있어요. 미리 만들어진 틀들이 굉장히 많네요.
저는 좀 무게감 있는 짙은 색으로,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런, 요런 색 괜찮네요. 자, 저는 이 스킨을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네요. 블로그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블로그를 대표하는 이미지를 이제 등록해야 되나 봅니다. 저는 일단은 그냥 있는 사진으로 대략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오, 오, 이렇게 제 블로그에 이렇게 이미지가 등록이 되었어요. 굉장히 쉽네요. 이 블로그에 별명을 넣겠습니다. 허경영이 답이다. 아, 별명이고 여기가 블로그명, 블로그 이름이 여기 적혀 들어가네요. 정권 교체. 기득권 정권 교체는 허경영으로. 이렇게 저는 블로그를 작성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벌써 제 블로그가 하나가 생겼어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제 여기서 이웃을 추가하면서 제가 제 이웃을 점점 늘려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일단 글을, 첫 글을 하나 써볼게요. 오늘자, 어, 뭐지? 신동아에 오늘자 신동아에 보면은 허경영 총재님에 대한, 어, 뉴스가 올라왔다고 합니다. 진보정당이 허경영에 대해 밀린 진짜 이유 세 가지. 이거를 저는 제 블로그에 적어볼게요. 여기다가 복사, 링크 복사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간단하죠. 저는 그냥 뉴스 링크를 끌어다 오고 거기에 관련된 제목을 적었습니다. 이렇게만 써도 저는 블로그를 하, 블로그에 글을 하나 올린 거예요. 굉장히 쉽고 간단하죠. 자, 근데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말씀드릴게요. 어떤 정보를 올릴 때 이게 어떤 테마이고 어떤 거에 관련된지 정보를 입력하는 것을 이제 태그 입력이라고 하는데, 이 태그를 임-, 잘 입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태그는 샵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해당 단어들을 검색, 입력을 하시면 되세요. 자, 이 내용이 어떤 것에 대한 거냐? 서울시장, 허경영, 보궐선거에 대한 것이죠. 허경영 인기 삼 위.
허경영 인기 뭐 이런 식으로 태그를 입력을 하게 되면 요런 필터 필터들이 검색 시에 걸려들면 내게 더 상대방에게, 이 정보를 원하는 상대방에게 노출이 더 잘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허경영, 인터넷에 허경영, 서울시장 허경영 인기로 검색하면 제 게시글이 뜰 수가 있는 거예요. 요 단어들에 걸리기 때문에 서울시장, 허경영, 인기 뭐 이런 식으로요. 태그는 중요하니까 어, 꼭 입력해 주시기를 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만 올리기 너무 심심하니까 저는 사진도 추가하고 간단한 어, 글도 적을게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글을 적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나 다음에도 보면은 허경영 총재님 관련된 이미지가 많이 부족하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또 이미지를 추가하겠습니다. 사진. 이렇게 콜라주도 되네. 아니다, 이건 넣지 않겠어. 사진 설명. 이 사진 설명은 뭐 국가혁명당 허경영 총재가 언론사 대표를 진행하고 있다. 요렇게 하면은 저는 벌써 간단하게 게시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자, 이 언론에 보도된 뉴스를 제가 제 블로그에 다시 재업로드하면서 좀 더 노출이 될 가능성을 올렸어요. 어, 더 다양한 어떤 디자인, 또 뭐 배경 색깔도 바꿀 수가 있고 글씨체도 바꿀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글 적어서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글을 여기 발행 누르면은 이제 이게 등록이 되나 봐요. 발행. 그러면 이 너, 제가 적은 게시글을 전체 공개할 거냐, 댓글 허용할 거냐, 뭐 카페에 공유하는 거 허용할 거냐 등등등등 나오네요. 다 좋습니다. 태그는 최대 삼십 개까지 입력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최대한 많이 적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가혁명당 정치인 대통령 후보 시장 세금 납부 국민배당금 결혼수당 출산수당 오천, 오천만 원, 월 백오십만 원, 저출산, 음, 정신교육대, 국회의원 축소, 무보수 명예직, 뭐 그냥 생각나는 거 막 적었어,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발행을 누르면 야, 이렇게 저는 벌써 간단하게 글 하나를 올렸습니다. 진보정당이 허경영에도 밀린 진짜 이유 세 가지 신동아. 이제는 국민들이 기득권 정치에 대한 환멸감과 동시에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을 기다리는 때가 오고 있다. 오, 참 쉽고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글들을 하나하나씩 올리다 보면 사람들이 제 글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또 허경영에 대한, 어, 오해가 없는 자, 자료들이 점점점 인터넷에 채워지기 때문에 허경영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보다 바른 정보를 올바르게 접속, 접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블로그 만들기 해봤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께서 이 유튜브 영상, 유, 허경영 총재님의 강연 영상을 많은 분들이 이제 자기 채널 만들어서 만들고 영상도 올리시고 하고 계신데, 이미 유튜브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너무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부족한 부분, 그 중에서도 오늘은 블로그에 관련돼서 이제 블로그를 어떻게 만들고 블로그에 글을 어떻게 작성하는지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함께 가져봤습니다. 어, 각 지역구에 계신 분들은 젊은 사람들한테 요청을 해서라도 이렇게 블로그 하나씩 개설하시고, 어, 매주 최소 매주 하나씩 게시글을 올리시다 보면은, 어, 굉장히 적지 않은 도움이 홍보에 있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블로그 작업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헤이!